어제 병원에 갔다가 잘 다녀왔고 초음파로 아기를 봤는데 아기가 있는 양수가 많은 상태가 아니래요. 근데 정말 심각한 상황이면 입원을 하라고 했겠지만 이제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집에 보내신 거거든요. 임신 전부터 제가 물을 이 리터씩 마셨거든요. 분명히 지난달에는 양수가 아주 넉넉하다라고 했어요. 근데 무슨 일인지 양수가 좀 부족해서 초음파도 정확하게 잘 안 보인다. 그래서 방법은 물을 많이 마시세요. 근데 그 물을 먹는 게 그대로 다 양수에 가는 게 아니니 <laughs> 할 수 있는 방법은 물을 많이 마시는 거다라고 하셔서 지금 삼 리터를 먹으려고 지금 계획을 짰어요.
삼 리터를 먹기 위해서 이런 물통으로 이제 먹을 건데 요게 하나에 일 리터예요. 딱 일 리터가 지금 이제 되어 있는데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이 가시적인 데이터가 보이면 더 동기부여가 되니까 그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만든 거를 이제 출력을 했고요. 이거를 이제 냉장고에 붙일 겁니다. 그래서 저녁에 이렇게 체크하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. 붙이러 갈까요? 이 냉장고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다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체크하는 거를 할 거예요. 오늘 이 리터를 다 마셨습니다. 좀 급하게 먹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좀 배불러요. 이제 하나, 한 번만 더 먹으면 돼요. 아침입니다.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어제 계속 깼다가 잤다 해가지고 어제는 물을 이 점 팔 리터 정도 마셨고 중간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이온 음료로 대체했습니다. 이온 음료는 마시기 편하던데 오늘 하루를 또 보내면서 얼마나 마실지 최대한 마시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밤 열한 시가 다 됐는데 물을 이 점 사 리터를 마셨어요. 저녁을 너무 많이 먹어서 <laughs> 물을 더 이상 먹기 싫어. 근데 지금 약을 먹어야 돼요. 영양제를. 지금 토할 것 같거든요. <laughs> 마지막까지 물을 먹어보겠습니다. 물 먹는 게 쉽지 않네요. 오늘 근데 요 통으로 처음부터 한 게 아니고 뭐 삼백오십 뭐 다르게 쟀었어가지고 조금 계산하기 어려웠는데 삼 리터 힘드네요. 오늘 또 카리가 와가지고 오백 밀리리터를 또 마셨어요. 저희 대학 동기가 지금 양수가 좀 부족해서 걱정을 했다고 약간의 투정을 했더니 오백 밀리리터를 스무 개나 <laughs> 보내줬어요. 오늘은 얼굴에 화장이 돼 있죠? 예전 직장 동료가 저희 집 주변으로 와준다 그래서 <laughs> 나갈 건데 어, 물을 오늘 아침에 우유 그 백구십 밀리리터 하나 마시고 잠을 자고 일어나서 준비하는 물을 한 잔도 못 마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어, 물을 하나 챙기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음. 동기가 챙겨준 이온 음료 하나 챙기고요. 아, 그리고 요거 안 했죠? 어제 한 이 점 육 리터 마셨으니까. 그래서 이 점 육 정도. 더 마신 것 같긴 한데 나가보겠습니다. 어제 친구들이랑 이제 시간을 보내고, 근데 어제 생각보다 물을 많이 안 마셨어요. 체크를 솔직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어제 이 리터도 안 마셨거든요. 대충 이 정도. 이렇게 어제 너무 안 마셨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점 팔 리터를 다시 유지하는 걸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물을 종이컵을 총 네 컵 마셨고 지금 일 리터를 시작했거든요. 그러면은 백구십 밀리리터니까 백구십 곱하기 사, 칠백이십? 어우, 꽤 되네. 그거에다가 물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화이팅!
오늘 물을 많이 마셨습니다. 지금 이 리터 칠백육십 밀리리터를 먹었고 지금 엄청 배가 불러요. 사실은 딱 이백사십 밀리리터 맞춰서 먹고 끝내겠습니다. 하, 먹겠습니다. 정수? 한 컵만 오늘 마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온 음료를 하나도 마시지 않았어요. 어떻게, 어떻게 마셨지? <laughs> 요거 마무리하고 끝내겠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겠죠? 하마가 되었어요. 어제 날짜로 지금 어제 이만큼 먹었어요. 확실히 동기부여가 됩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.
어, 오늘로 그 삼 리터를 마시는 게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짜잔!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. 잘 안 보이시죠? 화면에다가 깔끔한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성공한 날짜는 사실 사 일 정도 돼요. 보면은 최근에 갔다 왔던 양수가 그래도 많아졌다고 하네요. 사실 이거를 먹었기 때문에 양수가 늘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번에 배운 거는 평소보다 더 아기를 위해서 건강하게 뭔가 이렇게 노폐물들을 자꾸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 해주는 거니까 그 임신 막달 때까지 물을 이만큼 마실 수 있을까요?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!